임대 넘버 할지 아니면은 뭐 넘버를 구매를 할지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자, 넘버 사는 게 훨씬 더 좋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셔서 3개월의 시간 동안 자금을 마련하시고 이번에 오셔서 넘버 구매 딱 하셨어. 자, 요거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화물차나 영업용 번호판 가격이 전국 최저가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단 양심껏 끝까지 책임집니다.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 운송업 시작이 간단하고 손쉬워집니다. 차량 선택부터 등록 마무리까지, 영업용 보험, 신규 사업자 등록, 화물 복지카드까지 10일 안에 모든 과정을 끝내드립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차량 문제 시 AS는 물론 100% 환불 약속을 해드립니다. 영업용 번호판 진행 시 행정처분이나 유가 부정수급 등 문제가 발견되면 디젤 트럭이 끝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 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자, 여러분 오늘 1톤 출고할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은 21년식 1톤 차량인데요. 자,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제 디젤 트럭하고 거래하고 있는 용품점을 가고 있습니다. 자, 출고하기 전에 처음에 계약했을 때 원하셨던 그런 서비스들 요거 다 장착이 완료가 돼서 요거 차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년에 주행거리 좋은 1톤 카고 차량 구매를 하셨는데, 처음에 나랑 한 3개월 전? 3개월 전에 상담을 한번 받고서는 이번에 다시 오신 거야. 그 당시에 이제 상담 받았을 때는 임대 넘버 할지 아니면은 뭐 넘버를 구매를 할지 이렇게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자, 넘버 사는 게 훨씬 더 좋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셔서 3개월의 시간 동안 자금을 마련하시고 이번에 오셔서 넘버 구매 딱 하셨어. 자, 요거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요 차량입니다. 어때? 새 차지?
네.
와, 야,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야, 어제까지 비 엄청 많이 왔는데, 그지?
네.
일단 차를 빼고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요 차량 몇 년식이라고?
못 들었어요.
21년식.
오,
21년식 주행거리 19,000km 탄 거. 끝내주지?
네.
다 좋아. 진짜 너무 다 좋은데 하루라도 빨리 이제 이 중고차 시세가 잡혀야 돼. 지금 너무 비싸. 신차보다도 더 비싸니 중고차가.
네.
이게 말이나 되냐고, 그지?
그래서 손님이 많이 줄었나요, 혹시?
아, 그렇진 않지. <laughs> 그렇진 않지. 실내부터 한번 딱 보여드리면 뭐 그냥 뭐 풀옵션은 아닙니다. 기본 사양이 있고, 그다음에 이번 서비스 후방 카메라. 야, 역시 좋다, 그지?
네.
요거랑 실내는 뭐 이렇게 지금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것들은 사실 뭐 어떻게 설명할 그 방법이 없어. 그지?
네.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새 차 그대로입니다. 비누도 잘 거. 아, 그리고 밖에 한번 보여드리죠. 아, 요것도 서비스야.
어,
근데 서비스인데 보통 알지? 서비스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
네.
제 집 일반 플라스틱 재질도 있어. 그거 얼마 안 해. 몇 푼 안 하거든. 얘는 되게 비싸. 얘는 몇십만 원짜리란 말이야. 서비스 나도 확실하게 이런 거. 그리고 외관은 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자, 잘 보여드렸지? 네. 자, 그럼 오늘 그 현대 포트노트 1톤 21년식 19,000km 탄 거 영업용 넘버 포함해서 판매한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